저희는 이제 가지가 너무 많이 우거졌기 때문에 짧게 자릅니다. 한두 가지 정도 받을 수 있는 어? 이렇게 잔가지 같은 것들은 우거지면 안 되니까 전부 다 바짝바짝 잘라주고. 안녕하세요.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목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무렵이고요. 아, 오늘로써 엄나무순 판매를 모두 종료가 되겠습니다. 아, 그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립니다. 아, 이천이십일 년 엄나무순 수확은 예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빠르게 시작되었고요. 그래서 사월 팔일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기 시작하여서 사월 십일부터 아주머님들이 그 이제 수확을 도와주기 시작해서 열흘 정도 아주머니들이 같이 수확을 했고요. 나머지 한 일주일 정도는 우리 부부 둘이 마지막까지 이제 어제까지 그 최종 수확을 마쳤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그 수확한 것까지 오늘 택배 보내면, 어, 완전히 종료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동안 보내주신 성원 덕분에, 어, 잘 판매를 마무리 되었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 뵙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마지막 이제 저희가 할 일은 엄나무 가지치기가 되겠습니다. 그동안 중간에 그 엄나무 순을 이제 잘 찾기 위해서 중간에 가지치기를 이제 용역과 같이 해서 며칠 동안 했는데 한 육십 퍼센트는 이제 엄나무 가지치기가 완료되었고요. 나머지 가지치기는, 어, 제 혼자서 제가 마지막 수형을 잡으면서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아, 그동안 이제 용역하고 같이 하게 되면은, 어, 단시간 내에 외국인들에게 그 가지치기를 가리켜서 제대로 된 수형을 잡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혼자 다 할 수는 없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그 용역에게 이제 같이 해서 그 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 한 사십 퍼센트는 제가 혼자서 수영, 수형을 잡아가면서 가지치기를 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. 아마 가지치기가 오 일에서 한 십 일, 어, 오 일에서 한 칠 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그 보는데, 어, 마지막까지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은 그 마지막 가지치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부분 이제 가지치기가 되겠는데, 어, 그동안 저 혼자서, 어, 이렇게 이제 수형을 잡아가면서 가지치기 병행하는 그런 일정이 되겠는데요. 아, 지금 보시다시피 그 순 수확이 마무리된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우거졌습니다. 우거져 가지고 이 가지 찾기가 굉장히 그 어려워요. 그래서 아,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이제 가지치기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 보일 때는 뭐 안 보여서 밑에서 이렇게 이제 올려보면서 자르는데, 아, 이쪽에는 통로니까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는 아예 그냥 제거를 해버리고요. 뭐 위에 올라가는 거 이렇게 자르고, 아예 장가지는 이제 제거하고, 무조건 되고 보통 보면 이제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그대로 자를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서 나는 거는 아예 그냥 밑에서 이렇게 이제 고사했지 않습니까? 여기 같은 경우는 가운데는 뭐 어차피 놔도 이렇게 고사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가운데는 놔둘 필요가 없고요. 자, 이렇게 아, 여기도 이제 앉아서 먼저 이렇게 봐야 됩니다. 그래서 길이기 때문에 어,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는 전부 다 그냥 없애버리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우거져 가지고 뭐 수형보다도 그 아주 안 되는 부분만 수형 잡아내고요. 나머지는 전부 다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전부 다 자르는 걸로 이제 가지치기가 되겠습니다. 가운데는 어차피 이제 고사하니까 가운데는 많이 솎아내주는 형태로 가지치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장가지는 완전히 가능하면은 바짝바짝 잘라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지가 나오지 않게끔 해주고, 그 부분 가지는 이제 거기서 가지가 이제 나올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유도를 해주고요. 장가지는 완전히 제거하는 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치기가 쭉 일어나, 이루어지면서 여기 같은 경우도 너무 이제 이게 나무가 작은데 그 주변에 가려가지고 이제 못 크는 부분이거든요. 이런 부분은 이제 여기 가운데 우거져 봐야 그러니까 완전히 좀 이렇게 그 덩어리를 이렇게 해서 안 좋은 것들 이렇게 잘라내면 되겠습니다. 강전정을 하는 거죠.
중간중간 부분에서 안 좋은 부분은 이 강전정에서 안에를 시원하게 해주고, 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잔가지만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은 아예 그냥 강전정을 해가지고, 어, 전부 다 비워주고, 그 잔가지는 사실 받을 필요가 없어요. 잔가지 같은 경우는 그 수확할 때 일조만 많이 가지 별로 큰 도움이 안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됐죠. 자, 여기 이쪽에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도 길이기 때문에, 어, 버리긴 아깝고, 버리긴 아깝고, 이제 몇 가지만 여기서 받을 수 있게끔 여기서 이제 가지치기가 되고요. 이렇게 됐죠. 자, 이쪽에도 안 보이니까 밑에서부터 이제 한번 가지치기가 들어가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잔가지만 쫙 나와 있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용역이 그때 치면서 잔가지도 그대로 쳐놓으니까 그대로 이제 잔가지가, 자, 한번 보시-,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굵은 가지에서 작년에 칠 때, 아, 제가 쳤으면 이렇게 안 쳤을 건데, 그 용역들이 와서 치다 보니까 이 잔가지도 전부 다 가지치기를 했어요. 뭐 네 번, 다섯 번. 저 같은 경우 한 번에 할 거를 네 번, 다섯 번 쳐줬기 때문에 또 잔가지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순이 나와봐야 별 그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완전히 이렇게 강전정을 해가지고, 어, 완전히 제거해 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한 가지만 남겨놓고 이제 가운데 들어가는 거는 완전 잘라버려요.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이 나무는 있고 여기도 이제 여기서도 한 무더기가 이루어지고 여기도 있고 뒤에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게 가운데 여기서 가지가 또 나와봐야 힘을 못 쓰고 이 전체가 그늘이 져 가지고 이제 가늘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강전정을 해서 이 나무 자체를, 이 요 가지 자체를 없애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밑에를 가운데 뚫어주기 위해서 이거를 완전히 제거를 했습니다. 가운데가 시원하죠. 이렇게 시원하게 이제 뚫어줬고요. 그러고 나서 여기서도 잔가지는 짧게 자르고 굵은 가지는 좀 놔두고, 아, 물론 <clears throat> 물론 엄나무를 지금 심으신 분들은, 어, 저하고 그 방향이 좀 틀릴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성목이 돼 가지고 한창 큰 나무가 되겠지만은, 어, 지금 재배를 시작하셔 가지고 어린 나무 수형을 잡을 때는, 어, 처음에 보통 보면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남겨놓고, 그리고 이제 자르지 않습니까? 자르고서 거기서 이제 가지가 이제 두 가지나 세 가지 나오면은 거기서 또 이제 내년에 일 차 가지치기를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이제 자르지 않습니까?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수세를 어느 정도 높여갈 거냐, 낮게 갈 거냐, 그때부터 판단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주변 여건에 따라 가지고 그 통로를 확보해야 될 때 같은 경우, 아니 공간이 넓은 데 같은 경우는 좀 넓게 그 퍼져가는 수형 쪽으로, 외곽 쪽으로 뻗어나가는 가지는 좀 길게 빼주고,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거는 짧게 짧게 잘라주고, 가운데는 좀 비워주고, 그런 형태로 이제 유도해 나가면은 전체적으로 수형이 이제 잘 잡힐 겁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적이 크다 보니까 제가 혼자 그 수형을 못 잡고 매년 용역을 불러 가지고 그냥 막 자르다 보니까 그 기본적으로 수형이 다 버리거든요. 그거를 제가 바로 잡기는 쉽지 않습니다, 사실. 그래서 그런 대로 그냥 넘어가면서, 어, 제가 한 일 년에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직접 하면서 수형을 좀 고쳐나가는 형태, 그, 그 정도로만 어느 정도 이제 보완책을 가지고, 어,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. 하여튼 올해는 이렇게 해서 가지치기까지 마무리가 될 겁니다. 어, 그러면 올해는 이상으로 이제 마치도록 하고, 중간에 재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중간중간 또 진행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